축구에서 어떤 순간은 골보다 오래 남습니다. 승리보다 더 강하게 가슴을 때리는 장면도 존재하죠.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순간이 바로 그렇습니다. LAFC의 새 감독 산도스 그리고 그 앞에 서 있던 손흥민. 새해 첫 훈련장에서 오간 단 하나의 행동이 감독의 눈물을 터뜨렸고 그 장면은 순식간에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돈으로도 기록으로도 그 어떤 트로피로도 값을 매길 수 없는 손흥민의 선물. 왜 산도스 감독은 말을 잇지 못했을까요? 그리고 왜 미국 언론과 팬들은 이 장면을 두고 이것이 진짜 리더십이라고 말했을까요? 지금부터 LAFC 새 시대의 시작을 알린 그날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축구에서는 때때로 기록으로 설명할 수 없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골도 아니고 우승도 아니며 공식 발표조차 없는 순간인데도 사람들의 가슴을 강하게 흔드는 장면이 있습니다. 최근 LAFC의 새해 첫 훈련장에서 포착됐다고 전해지는 한 장면이 바로 그런 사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아직 구단 차원의 공식 설명은 없지만 현장에 있었다고 전해지는 관계자들과 일부 미국 현지 매체의 뒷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그날의 공기는 분명 평소와 달랐다고 합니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LAFC의 새 감독 산도스와 그리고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에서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를 넘어 상징적인 존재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전해진 이야기는 득점이나 경기력과는 전혀 다른 방향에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물이라는 표현으로 요약되는 행동 때문입니다. 다만 이 선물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었고 계약이나 조건과도 무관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복수의 전언에 따르면 새해 첫 팀 훈련이 시작되기 직전 산도스 감독은 선수단 앞에서 비교적 짧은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새로 팀을 맡은 감독으로서의 각오 그리고 다가올 시즌에 대한 기본적인 방향성을 공유하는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흐름이 발생했다고 전해집니다. 손흥민이 먼저 움직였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만 그가 무엇을 말했는지 혹은 어떤 행동을 했는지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관계자들의 표현이 묘하게 일치합니다. 분위기가 바뀌었다, 훈련장이 조용해졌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다는 식의 묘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산도스 감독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빠지지 않습니다. 일부에서는 산도스 감독이 잠시 말을 멈췄고 감정을 추스르는 시간이 필요해 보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눈물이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던 이들 사이에서는 울지 않으려고 애썼다는 표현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더욱 큰 파장을 낳은 이유는 손흥민의 행동이 단순한 개인적인 제스처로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LAFC 내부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이는 새 감독에게 보내는 일종의 메시지였고 동시에 선수단 전체를 향한 신호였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직접 리더십을 선언했다기보다는 이미 그 자리에 서 있었다는 느낌을 줬다는 평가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팬 커뮤니티와 SNS 반응도 흥미롭습니다. 아직 공식 영상이나 사진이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말이 아니라 태도로 보여준다, 그래서 감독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 이게 진짜 주장감이다 라는 반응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팬들은 과장된 이야기일 수 있다, 확인되지 않은 감정 소비다라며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가 계속 확산되는 이유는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이미지와 지나온 행보가 이런 이야기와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이야기를 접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선물이라는 표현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현대 축구는 모든 것이 숫자로 환산되는 세계입니다. 연봉, 이적료, 광고, 가치, 시청률까지 모든 것이 수치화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지에서는 이번 일을 두고 돈으로 설명할 수 없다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미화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사람들의 감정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자체는 부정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산도스 감독의 입장에서도 이 순간은 상당히 복합적인 의미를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새로 부임한 감독은 늘 시험대에 오릅니다. 전술보다 먼저 평가받는 것은 라커룸 장악력과 선수단의 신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팀의 상징과도 같은 선수가 먼저 다가와 무언의 지지를 보냈다면 그것은 어떤 전술적 성공보다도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미국 매체들은 이 장면을 두고 산도스의 진짜 데뷔전은 경기가 아니라 훈련장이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는 공식 발표가 아닌 전언과 분위기에 기반한 해석입니다. 실제로 어떤 말이 오갔는지 어떤 감정이 오갔는지는 당사자들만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가 여기까지 커진 이유는 팬들과 언론이 손흥민이라는 존재에 기대하는 역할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팀의 방향성을 상징하는 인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LAFC 팬들의 반응도 양극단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팀이 성숙해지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시즌이 시작되기도 전에 감정적인 서사가 앞서간다며 경계하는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두 반응 모두 손흥민의 존재감이 얼마나 큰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공식 일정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프리시즌 경기 그리고 곧 시작될 정규 시즌에서 산도스 감독과 손흥민의 관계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소문들이 어느 정도 사실에 가까운 장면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LAFC의 2026 시즌은 단순한 성적 이상의 서사를 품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축구는 결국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이야기는 때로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서 시작해 시간이 지나며 진실의 윤곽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번 산도스의 눈물 이야기 역시 언젠가는 보다 명확한 형태로 밝혀질지도 모릅니다. 혹은 그저 한 시즌을 앞둔 과도기적 감정의 파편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순간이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이미 강하게 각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LAFC는 새로운 시즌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선 한가운데에는 여전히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놓여 있습니다. 이것이 우연인지 필연인지는 앞으로의 시간이 답해줄 것입니다. 더 월드스포츠는 이 이야기의 다음 장면을 끝까지 지켜볼 예정입니다. 이날의 훈련은 단순한 시즌 준비가 아니었습니다. 새 감독에게는 확신의 순간이었고 팀 동료들에게는 중심이 누구인지 확인하는 시간이었으며 팬들에게는 LAFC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했고 그 침묵 속의 진심은 결국 한 감독의 눈물을 끌어냈습니다. 어쩌면 이 장면은 2026 시즌 LAFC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상징이 될지도 모릅니다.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리더 그리고 그가 이끄는 새로운 이야기. 더 월드스포츠는 이 여정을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